아마 출력 더 좀 큰 파트 또 거실 때는
네.
클리어나 한 번 더 사셔야 될 거예요.
아, 네. 네.
지금 안에 거 다 비었기 때문에.
어,
자, 그다음에 약간 지금 아까 우리 빌드 눌러서 했었죠.
네. 네.
자, 빌드 했고 레이어는 이렇게 나오고 130, 183 레이어 다 OK가 돼서 빨간 게 없어야지 프린트를 할 건데, 중요한 거는 이거 혹시 화면 보호기 돼 있나요, 설정?
네. 다, 아, 네. 네. 아, 그러면, 네.
잠깐 볼게요.
디스플레이 들어가서, 파워 슬립이지 않을까요? 네.
네.
절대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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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돼 있네. 네.
네.
왜냐면 들어가는 순간에 이제 멈춰버려요.
어,
이게 이 장비의 단점이라서.
음.
얘 사실 이 장비 출력 나온 게 한 20년 넘었거든요.
아,
프린트 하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이제 한 번 더 깔아주고 필 베드는 했으니까 패스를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걸 누르면 패스 해버리는구나.
네.
클로징을 하고,
사실 뭐 해도 상관은 없어요. 해도 상관없는데 지금 일단 시간 좀 제가 넘기려고.
네.
그러면 그래도 얘네가 좀 다져주긴 할 거예요, 이렇게.
음,
여기가 점심시간 1시까지인가요?
네.
그러면 1시에 다시 와가지고 출력 끝냈을 테니까 후처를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끝나고 나면 조립하고 마무리하면 될 거예요.
네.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시작하는 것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항상 이제 출력하기 전에는 이렇게 깔리고 나면 이제 얘네가 저기서 좀 뜨실 건데,
음,
아이고 제가 정지를 해서 죄송합니다. 아, 아니다.
되고 있는 중인가요?
네.
네. 어, 신호, 네.
잘못.
네, 프린팅 시작했네요.
네. 그러면 저기서 이제 좀 퍼지를 좀 하고 와서 헤드 한번 닦아주고 그 다음에 출력이 시작되는 거예요.
네. 네. 원래 출력 걸고 나서는 보통 할 게 없죠. 네.
네. 그리고 얘네가 이제 그 출력하는 동안에 이제 동작되는 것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어요. 한 60 레이어마다 한 번씩 헤드 청소해주고요.
어,
막 그 전에 청소해줄 거예요. 한 40 layer, 30 layer 한 번씩 이렇게 또 닦아주고, 그리고 이제 요 안에 보면 이제 여기가 이제 오버플로우예요.
음, 음,
저기가 어떤 거냐면 이제 우리가 출력할 때 적층하다 보면 여기가 점점 쌓아 올라가요.
네.
그러면 600 레이어 정도 되면 저희가 많이 쌓여 올리거든요.
아,
그러면 그때는 얘가 잠깐 출력을 멈추고 안에 있는 파우더들을 위로 올려보내는 작업을 해요.
음, 음,
오버플로우 사이클을. 얘네가 이제 내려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출력이 되고, 그게 한 600 레이어 정도 돼요.
아, 음,
그래서 항상 출력하기 전에는 저 오버플로우에 깨끗한지 먼저 봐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왜냐면 저희가 좀 쌓여있으면 출력하는 도중에 600 레이어가 안 돼가지고 넘쳐 흘러가지고 멈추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
음,
그래서 장비를 껐다 켰을 때는 이럴 때는 그냥 오버플로우를 작업 시작하거든요. 패스하시면 안 되고 그냥 냅두시면 돼요.
음, 음,
그리고 저번처럼 파우더 너무 딱딱하게 굳어 있으면 오버플로우가 안 돼요.
네.
굳어 있으니까 얘네가 압력이 못 당겨와가지고 일단 저번에 제가 다 라인 다 뚫어놨거든요 지금.
아, 네.
그래서 그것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거는 뭐 더 이상 네, 찍을 건 없을.
네, 지금 보면 지금 이제 적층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제가 커버를 살짝 눌러가지고 여기가 지금 민감해가지고 누르시면 안 돼요.
아, 네. 아, 아, 음,
저도 깜빡했는데 이게 잠깐 이렇게 됐을 때는 바로 이게 좀 움직이면 괜찮은데 혹시나 오래되면 멈춰버리거든요 아예.
아. 네.